엄마 프사 바꿔주기에 딱 좋은 꽃놀이 계절이 오고 있어요. 넘쳐나는 사월, 오월 여행지 다 필요 없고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사월과 오월은 봄꽃을 만날 수 있는 계절이죠. 유명한 벚꽃 명소인 여의도 벚꽃길, 진해 벚꽃축제 다 압니다. 저도 다 가봤어요. 하지만 직접 다녀와 보고 와, 여기 찐이다 싶었던 숨은 명소 다섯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익산 만간경 백리 벚꽃길. 아는 사람만 아는 드라이브 성지, 그리고 한적한 감성까지. 백리나 되는 긴 벚꽃길이 펼쳐져 있어서 여유롭게 드라이브하기에 딱 좋아요. 차 안에서 벚꽃비 맞으며 달리는 기분 상상되시죠? 여기 관광객도 적고 차들도 천천히 움직여서 여유로운 벚꽃길을 만끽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인생사진까지 담을 수 있었습니다. 꿀팁은 차를 타고 드라이브해도 좋지만 자전거 타고 천천히 즐기는 것도 강추. 두 번째, 공주 동학사 벚꽃길, 그리고 계룡대 제삼 정문 벚꽃길. 멀리서 보이는 계룡산 산맥 아래 벚꽃들이 도로변으로 펼쳐져 있는 이곳. 자연 속 벚꽃길의 조합이 완벽한 곳이에요. 동학사 벚꽃길은 이렇게 도로변에 길게 벚꽃들이 늘어져 있어서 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많이들 모르는 꿀팁 같은 곳인데요. 계룡대 제삼 정문 벚꽃길은 근처 근무하는 군 가족들에게 소문난 벚꽃 성지래요. 주말에 방문했는데도 한적한 분위기가 더해져 정말 아름다운 벚꽃들이 만날 수 있었답니다. 세 번째, 세종 고복저수지 벚꽃길. 조용한 벚꽃 감상을 원한다면 여기만큼 좋은 곳이 없습니다. 벚꽃길을 따라 한적하게 산책하면 저수지의 잔잔한 물결과 함께 힐링하는 곳. 드라이브 성지로도 알려져 있고 근처에 맛집들도 많아서 조용하게 쉬다가기 좋아요. 일몰 시간이 되면 벚꽃과 호수가 어우러져 더 로맨틱해집니다. 네 번째, 부산 달맞이길, 해운대 바다, 그리고 벚꽃길. 그럼 감성 대폭발이죠. 부산에서 드라이브하기 좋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벚꽃이 피면 달맞이길이 핑크빛 터널로 변합니다. 꿀팁은 근처 문태로드를 따라 산책하면 바다와 벚꽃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서울 안양천 벚꽃길. 멀리 갈 시간은 없는데 벚꽃 구경은 제대로 하고 싶다? 그렇다면 서울에서 가성비 최고인 안양천 벚꽃길이 정답입니다. 강변을 따라 길게 늘어선 벚꽃나무들이 정말 장관이에요. 산책도 하고 돗자리 펴고 피크닉도 즐기기에 좋고요. 꿀팁은 밤 벚꽃도 예쁘니까 저녁에 가보세요. 조명이 더해져서 로맨틱 그 자체입니다. 다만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건 다들 아시죠? 이번 벚꽃여행 어디 갈지 딱 정해지셨나요? 이곳 말고도 더 아름다운 곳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놓치지 않게 저장해두었다가 엄마 프사 바꿔줄 겸 데이트할 겸 친구들과 놀러갈 겸 함께 떠나보시길 바래요. 그럼 또 궁금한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찾아가겠습니다. 그럼 안녕!